수많은 시민들이 상점문을 닫고 출근을 포기하고 시내도로.
그에 따라 공수부대의 임무는.
꽃잎처럼 금남로에 뿌려진 너의 붉은 피 두부처럼 잘려나간 어여쁜 너의 젖가슴 5월 그날이
제가 죽여버릴 거다, 이 개새끼들아.
우리 가슴에 붉은 피 쏟는
최후의 1인까지 싸울 것입니다. 이 선전에 여러분 함께 동참하여 주십시오.
울수지 울실지 들어기 싫고 어디 갔지 망월동에 부릅뜨는 수천의 피 뺏어렸네. 5월 그날이 다시 오면 우리 가슴에 붉은 피 쏟네. 성자들아 동지들아 모여서 함께 나가자. 못된 역사 투쟁 없이 어떻게 헤쳐나가냐. 5월 그날이 다시 오면 우리 가슴에 붉은 피 쏟네. 5월 그날이 다시 오면 우리 가슴에 붉은 피, 피, 피.
그냥 폭동이 민주화운동으로 된 겁니다.
종북 좌파들이 지금 판을 치면서 5.18 유공자라는 이상한 괴물 집단을 만들어내면서 우리의 세금을 축내고 있습니다.
광주는 그거는 총기를 들고 일어나는 하나의 그 폭동이야.
네, 여러분, 대구의소리 담을 넘는 녀석들, 대한민국의 사회적폐를 2030 청춘들이 훌쩍 뛰어넘는다. 예, 담석들 오늘 정규방송 두 번째 시간입니다. 모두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반가워요. 네.
반가워요.
안녕하십니까.
네, 아직 게스트가 적응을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저는 담석들의 대구의소리 조석입니다.
해봄 운영진을 맡고 있는 밀도입니다.
네, 담석들의 밀도이기도 합니다. 네, 오늘 게스트를 모셨는데, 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경북 대학생 진보연합의 사회참여 프로젝트 동아리 해봄의 대표를 맡고 있는 신은진입니다.
아, 대표님이시군요. 혹시
네.
네, 저의 상사이기도 하시죠.
네, 저희 동아리원입니다.
모시고 계시는 대표님이시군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오늘 상당히 좀 밀도가 주눅이 들어있어요.
아, 대표님이 옆에 계시다 보니까.
아, 지금 떨리는 게 여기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다리가 계속 떨리네요.
<laughs> 네네네. 복 나갑니다. 네. 여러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수 있으시니까요. 대구 경북 대학생 진보연합의 또 동아리 대표를 맡고 계시는 거죠?
네.
그러면 대구 경북 대학생 진보연합이라는 단체는 무슨 단체인가요?
어떤 단체인가요?
아, 제가 대답하면 되나요?
네.
아, 대구 경북 대학생 진보연합이라는 단체는 이제 대구 경북에 살고 있는 20대나 이제 대학생 분들이 다 같이 모여서 1인 시위를 할 때도 있고 다 같이 집회에 나가거나 같이 노래를 부르고 몸짓도 하면서 이제 진보적인 활동, 사회에 참여하는 활동들을 하는 단체입니다.
그러면 진보적인 사회 참여 활동을 한다.
네.
네.
이렇게 정리를 해도 될까요?
네.
네, 간단한 말을 정말 길게 얘기하시는군요.
<laughs> 저희 그 대경 대진연에는, 그러니까 그 대진연이 그 전국에 있는 연합체인데, 네, 네, 전국 단위에.
<laughs> 네. 아, 전국 단위의 그 단체입니까?
네, 서울에도 있고, 강원도나 광주나 이런 되게 여러 지역에 있어요.
네.
근데 그 지역에 있고, 그 다음에 대구 경북 같은 경우에는 동아리가 두 개가 소속되어 있는데, 하나는 저희 사회참여 프로젝트 동아리 해봄이고, 하나는 역사 동아리 시대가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지금 동아리가 그러면 대구 경북에는 두 개,
네.
네.
시대랑 해봄, 해봄, 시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는 말씀이네요.
네. 네.
그런데 이 대구의소리 담을 넘는 녀석들에는 우리 대표님 무슨 일로?
네. 앞서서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가 5.18에 대한 프로젝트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5.18 이번이 40주년인데 그거를 이제 기념하기 위해서 40인의 합창단을 모집하는 5월의 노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무려 40명.
네.
아, 40명 금방 찰 것 같은데 만약 400명이 응모를 하게 되면, 신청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금방 찹니다. 네. 그러면 처음에는 다 자른다고 생각했는데 다 데리고 가려고요.
아, 400명을.
<laughs> 네, 더 큰 프로젝트로 만들겠다.
아, 이게 여러분, 네. 대표님 꿈이 크십니다.
그건 좀 이제 회의를 거치고 <laughs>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
네. 네. 이거 알고 보니까 이거 떨기만 했는 줄 알았는데 우리
아, 이건. <laughs>
네.
부하 직원, 네, 우리 밀도가 지금 괜히 떤 게 아니었어요.
아주
예, 칼을, 예, 속에
치고 들어오는.
네.
이렇게 품고 있었습니다. 아, 네. 대표님이 떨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지금.
<laughs>
네. 그러면은, 대표님 동아리 소개를 홍보를 하려고 딱 나오신 거 아닙니까, 지금? 네, 해봄? 해를 본다는 뜻인가요?
그런 의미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저희가 사회 참여 프로젝트 동아리예요. 그래서 사회에 참여를 하는데 그걸 이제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참여를 하는 동아리인데 그 사회 참여를 할 때 왜 어떻게 할지 모르고 그럼 어떻게 무슨 방법으로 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너 같이 해보자, 우리 같이 해볼 수 있는 사람들이야 이렇게 얘기를 던지는 동아리가 되고 싶어서 저희가 해봄 이렇게 지었습니다. 너 이거 해봤어? 이렇게.
아니요.
아, 그러면,
<laughs>
<laughs> 그래서 같이 해보자 이렇게 하는 해봄 동아리. 네.
그러면 이렇게 시선이 아니고 두?
네.
예. 시선이, 아, do it.
뚜잇, 뚜잇이요, 뚜잇. 네.
아, 역시 제 배움이 짧아가지고요. 여러분 죄송하고요. 네. 영어가 자꾸 기억이 안 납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어둠에 좀 사시는 분들인 줄 알고, 예, 어둠에서 해를 본다 이런 뜻인 줄 알았더니
아.
아,
그게 아니고 이제 무엇이든 이제 사회 참여를 적극적으로 해본다. 예, 해본다는 뜻으로 해봄.
네. 해보자. 네.
네, 아, 이름이 참 예쁘네요.
네. 잘 지었어요.
네. 네네네. 뿌듯해하고 계십니다.
<laughs> 아니요.
본인이 지으셨는갑죠? <laughs> 아, 네,
뭐야.
<laughs> 제가
깜빡 속았습니다.
<laughs>
네.
<laughs> 추천받아서 지었습니다. 저희 동아리원들이랑.
아, 예, 이름이 참 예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해봄 이제 프로젝트 동아리라고 하셨는데 준비하고 계신 프로젝트가 있으신가요?
네, 저희 5월의 노래라는 프로젝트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이번에 5.18이 40주년을 맞이하잖아요. 이거를 그냥 보낼 수가 없어서 5.18을 40주년을 기념하는 40인 합창단을 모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구 경북에 사시는 20대 대학생분들이나 그냥 청춘들까지도 이제 이 5.18을 같이 한번 기억해보자, 한번 잘 알아가보자 이런 목적으로 5월의 노래라는 합창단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까 저기 그 40명이라 해서 400명, 네, 어쩌면 400명이 될 수도 있는 그게 <laughs> 5월의 노래
네. 매우 좋습니다. 매우 좋습니다.
아,
합창단이란 거를 지금 모집하고 계신다는 거죠?
네, 그 5.18에, 그러니까 5.18을 관련한 노래 중에 5월의 노래라는 노래가 있어요. 근데 그 노래 가사를 보면 5.18의 굉장히 잔인한 모습이나 그다음에 배우자가 누구인지 이런 거를 되게 간략하게 얘기를 잘 해놓은 노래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거를 선택을 했고, 그거를 이제 저희가 5.18을 배우면서 어떤 마음으로 가야 할지 이런 거를 좀 생각하고, 그 다음에 5.18 실제로 광주에 가서 이 노래를 부르면서 5.18이 아직 끝나지 않은 역사니까 이것에 대해서 마음을 전하는 생각에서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올해가 5.18 40주년이잖아요.
네.
굉장히 뜻깊은 해인데, 아직도 그 학살의 책임자, 전대갈?
네.
이런 사람들이 아직도 25만 원밖에 없는데도 막 골프 치고 댕기고, 지금 여러분, 우리 청년들이 지금 속이 막 부글부글 끓고 있잖아요.
네. 전혀.
그래서 올해 40주년에 정말 우리 오월의 노래 합창단이 400명 규모로, 네, 모여서, 예, 광주에,
아, 400명.
너무 좋네요. 생각만 해도.
네, 좋네요.
망월동에 가서 함께 부르면 정말, 너무 뜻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드는데, 진짜 400명 가는 거 아닙니까?
<laughs>
400명 오시면 언제든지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신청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5월의 노래 같은 경우에 이제 합창단이라고 생각해서 노래를 꼭 잘 불러야 되나, 내가 노래 부르면 못 부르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분들은 전혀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는 5.18을 알아가고 싶으신 분들, 좀 더 내가 알지만 좀 더 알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프로젝트를 만든 거기 때문에 그런 마음만 있으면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네.
여러분, 여기 밀도가 합창단을 하나요?
네. 네, 제가 노래를 못하는데
네. 네, 밀도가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 네.
마음으로 부를 겁니다. 목이 아닌 마음으로.
주저하지 마시고, 예, 신청하시면 됩니다. 여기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여기.
네.
여기.
여기 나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참여하면 되나요? 여기 막 찔렀는데, 지금. 예, 예.
네, 여기 저희 페이스북 페이지가 있어서 사회참여 프로젝트 동아리 해봄이라고 치시면은 바로 나오고, 인스타에도 프로젝트 해봄이라고 치시면은 바로 나와요. 저희가 어떤 활동을 하는지 어떻게 준비하는지가 잘 올라오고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거기에 또 그쪽으로 문의를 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저희 구글 독스 신청 링크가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신청을 주셔도 좋습니다. 저희가 가장 발빠르게 대답을 해드릴 수 있는 게 구글 독스 링크이기 때문에 그거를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예, 페이스북 페이지 해봄, 그 다음에 인스타 페이지 해봄 치시면 나오고요. 예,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예, 팔로잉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예, 인터넷으로 또 거기 가면은 요게 나오죠, 지금. 네,
네, 이 링크가 나옵니다.
네.
요 링크를 따라서 들어가시면은, 예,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예, 40명에서 400명 규모.
<laughs> 일이 점점 커지네.
네. 네.
<laughs>
이렇게 규모가 딱 정확치 않아요. 네, 40명에서 400명 규모의 오월의 노래 합창단을, 예, 함께 해주시면, 예, 5.18, 예, 광주에서 함께, 정말 그 아픔의 역사를 치유하는 그런 노래를 함께 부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할 건 다 했고, 네.
네.
<laughs> 우리 5월까지, 예, 사회의 담, 예, 사회의 적폐 넘는, 예, 그래서 진짜 제대로 된 5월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 청춘들이 되셨으면 좋겠다. 대구에서 우리 조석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오늘 이렇게 힘들게 두 분을 모셨는데, 아, 밀도는 모신 게 아니네요.
아, 네, 좋아요.
<laughs> 네네, 멤버니까, 네.
네.
그래도 뭐, 이 두 가지 감투를 쓰고 계시니, 우리 밀도부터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예, 이야기해 주십시오.
아, 하고 싶은 말. 일단 저희 프로젝트 5월까지로 계획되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담석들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네, 좋아요, 구독, 예, 알림 설정 꼭 해놓으시면, 예, 담석들 매주 수요일마다, 예, 오후 8시에 만나 뵐 수 있습니다. 네, 우리 오늘 제일 중요한 게스트, 예, 담석들의 밀도를 떨게 한 우리, 예, 대표님, 네, 우리 신 대표님, 예, 마지막, 예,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대표님!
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그다음에 저희가 하는 프로젝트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굉장히 무거운 주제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재밌고, 그다음에 그 모든 사람들에게 맞춰서 잘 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구의 소리도 더 많이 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오늘, 네, 오월의 노래 합창단 400명 규모가 되기를 빌며, 네, 오늘, 예, 담을 넘는 녀석들 대구의소리 조석과 밀도, 그리고 우리 신 대표님을 모시고, 해봄 신 대표님 모시고 오늘 방송을, 예, 했습니다. 모두, 예, 건강 유념하시고 신종 코로나 같은 사회적 폐들 없어질 때까지, 예, 담을 넘을 때까지 우리 담석들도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